빠바빠빠빠밥. 자, 여러분들 어느새 찬스 토스가 삼 연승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회전목마고요. 자, 전장으로 가시죠. 자, 마초방송 스타투 군단의 심장 연승전 그 팔 세트 경기로 달려보겠습니다. 회전목마에서 프라임 클랜의 벼와 살을, 벼와 쌀을 분리한다. 테란과 그에 맞서는 로템 찬스 토스입니다. 삼 연승 가져가는 찬스 토스고요. 전장 회전목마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와, 마초 나 진짜 초콜릿 쌌는데 뉴요커 정님이, 아, 뉴요커 정님 초콜릿 여섯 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아, 못 봤어, 못 봤어. 막 그, 그, 이거 채팅창 못 봐, 아니, 그, 뭐야, 선 경기 준비하느라 순, 순간 채팅창을 못 봤네요. 쏘리. 자, 일단 경기 시작했고요. 자, 맵은 회전목마. 네, 보이시는 아홉 시 쪽, 열 시 방향의 네, 파랑 색깔 토스입니다. 로템 찬스 토스가 되겠고요. 자, 우리 여섯 시 쪽에 주황 색깔 테란, 벼와 쌀을 분리한다 테란, 프라임 소속의 테란이죠. 자, 아프리카의 비지 블랙 이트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방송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아프리카 게임 몇 개, 뭐, 아프리카 모바일 게임 몇 개 하셔가지고 그 초콜릿 보유하신 분들은 이거 공짜니까, 네, 마초 방송에 초콜릿 한 번씩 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고요. 네. 자, 노스 리벤지라는 시청자분이 연승전 어떻게 신청하나요? 그 마초방송 공식 홈페이지 있습니다. 네, 올웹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 혹은 네이버에 올웹티비라고 검색하시면 사이트 주소 나오니까 거기다가 회원가입하시고 선수 등록하시고 네, 출전해주시면 되고요. 무뜸 오렌지님 초콜릿 다섯 개 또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방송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스티커 없어도 뭐 초콜릿도 정말 감사드리고, 아, 주황색깔 테란은 되게 좀 촌스럽다, 그쵸? 네, 똥색깔이네, 똥색깔. 자, 탐사정이 적진으로 정찰을 들어가고요. 자, 아이디엑스엑스엑스님 초콜릿 마흔일곱 개 감사합니다. 방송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아, 선수 등록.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경기 초반이니까 잽싸게 선수 등록 받으러 가자. 선수 등록, 선수 등록, 쇽쇽 쇽, 선수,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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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아, 씨발, 왜 안 들어가죠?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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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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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이거?
됐어요. 오케이. 자, 선수 등록 다 받았고요. 자, 선수 등록 해드렸으니까 이제 그 대회 참가 신청하실 분들은 게임 로그아웃 하셨다가, 아, 그 게임이 아니라 그 오랩티비 홈페이지 로그아웃 하셨다가 다시 로그인 하셔서 대회 참가 신청에 오늘 날짜 연승전 참가 신청하시면 됩니다. 예. 자, 일단 안쪽에 사신 두 기가 나오고 있네요. 네, 벼와 쌀을 분리하는 테란. 자, 일단 탐사정 한 기 제거. 예스잼. 얼굴 오픈잼. 저 참가 조건이 있죠. 예, 마스터 이상. 네. 자, 일단 네, 사신이 올라가네요. 아홉 시 쪽. 네, 앞마당 가져가는 거 확인은 안 했지만, 아, 했나요? 아, 일꾼으로 이미 확인을 했었네. 그쵸? 자, 무뜬, 무뜸 오렌지님 스티커 다섯 개 감사합니다. 방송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자, 하면서 빠져나가는 사신. 자, 뭐 추적자가 끝까지 쫓아가 보려고 하지만 힘들죠. 추가 사신 나오고 있고요. 어, 요즘에 사신 이렇게 많이 뽑는 빌드 잘 안 쓰는데, 그쵸? 네. 자, 또 빠져나가는 사신. 거의 뭐 추적자 잡힐 뻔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 시즌, 네, 스타크래프트 시즌 초기화 되는 날에 블랙데이니까 짜장면이나 시켜 먹으러 가야지. 야, 슈퍼먹을 사월 십사일이 블랙데이야? 블랙데이야? 다음 주 월요일날 짜장면 먹방 들어갑니다, 여러분. 네, 다음 주 월요일 짜장면 먹방입니다. 꽃배기로 두 그릇. 예. 자, 빠져나가는 사신이고요. 자, 레카스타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방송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 두 그릇이 내 이적지 지금 마초방송에서 역대 먹방 중에 어? 그 뭐야 그거 도미노 피자 포테이토 라지 혼자 다 먹었었고 여덟 조각. 그리고 중국집에서 한 번은 깐쇼새우 삼만 원짜리 단품 하나에 쟁반짜장 하나, 쟁반짬뽕 하나, 쟁반 볶음짬뽕 이렇게 어 식사 두 개에다가 요리 하나 깐쇼새우 해가지고 그거 다 먹었었지. 그 다음에 먹방 중에 조스 떡볶이에서 조스 떡볶이랑 네 조스 아, 아 조스 떡볶이랑 순대랑 튀김 어 세 가지 해가지고 먹방 한번 돌렸었지. 슈밤 잘 먹어, 잘 먹어 슈밤. 아, 자 이러면서 추적자 전멸인데요. 자, 굳이 해병이 나갈 필요는 없어요. 네, 불곰 안쪽에 벙커 속으로 들어갔고요. 포화 속으로 슈바. 전쟁을 하고 있는 양쪽 테란과 프로토스입니다. 프로토스가 전멸 추적자 준비하고 찌르러 왔는데 테란이 그에 상응하는 이득을 얻기에는 조금 모자라 보이죠? 예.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마초야 그렇게 먹다가 요절한다. 안 요절해. 야, 먹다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딱했다. 어? 자, 근데 찬스토스가 준비한 전멸 추적자가 안 먹힙니다 지금. 자, 그러면서 잉여킹님이 마초야 지금부터 몸관리해라. 지금 안 빼면 못 뺀다. 예, 지금 뺄 생각이 없다. 그냥 살 안 빼고 살면 안 되냐. 나 진짜 운동하기 너무 귀찮은데. 진짜 너무 귀찮아. 아, 자 이러면서 떼떼떼 벙커! 깨진다 벙커! 이야, 벙커 깨짐잼. 자, 전멸로 빠져나가고요. 자, 아프리카의 키나레스님 초콜릿 백 개 감사합니다. 방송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우, 키나레스님 또 초콜릿 백 개 감사합니다. 이백 개! 운동! 초콜릿 먹는다. 슈밥. 아, 이러면서 추적자 제거. 아, 이거 찬스토스 전멸 추적자 잘 못 쓰는데요. 자, 그러면서 아, 아프리카의 키나레스님 또 초콜릿 백 개 감사합니다. 두근두근 사랑해요. 슈밥. 자, 방송을 위해 쓰도록 하겠습니다. 마마마마마마 끝난다 끝난다 끝난다. 이거 뭔데 지금 추적자 다 쓸리네. 아, 이거 전멸 추적자 컨트롤 이렇게 안 돼갖고 되나 이거. 자, 앞마당 먹고 열심히 추적자 돌려줬는데 아, 큰 이득을 보지 못했어요 지금.
자, 그러면서 엘비와이지엑스케이님이 월요일 짜장 빠는지 지켜본다. 네가 먹방 약속한 거다. 아, 진짜 내가 월요일날 짜장면 꽃배기 두 그릇 먹방할게. 이 스튜디오에서 여덟 시에 생방송 켜서 생방송에서 짜장면 시키고 오면은 계산하고 먹고 연승전 시작할게요. 월요일날. 콜? 콜? 음, 아 진짜. 어, 진짜 뭐 누가 뭐 거짓말 치나? 자, 이러면서 빠르게 수정탑 제거, 깔끔하게 막아낸 벼와 쌀을 분리하는 테란이고요. 그죠? 생방송 일정표 따로 있음? 아, 다음 주 일정표는 제가 올려놔야 돼요. 예, 방송국 오랩티비 홈페이지에 방송 일정 올라가고요. 네, 오랩티비 홈페이지에. 자, 일단 마초방송 유튜브 다시보기 페이지입니다, 여러분. 다시보기 채널 유튜브 닷컴 슬래시 오랩티비 에스씨투. 네, 들어가셔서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생방송 도중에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고, 이거 있으면 핸드폰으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원하시는 녹방 날짜에 맞춰서 방송을, 네, 녹화 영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도 받을 수 있죠, 유튜브는. 자, 이러면서 건설 로봇 앞쪽에 던지면서 강력한 러쉬인데, 야, 이거 bionic 병력 지는데요, 싸움을. 슈밤. 연결체라도 깨고 나가면은 진짜 thank you긴 한데. 자, 이거 지뢰가 있었어야 돼. 지뢰가 없네, 지뢰가. 땅거미 지뢰 한 서너 마리만 있었어도 이 광전사 앞에서 다 뒤졌을 텐데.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지뢰는 어디 간 거요, 이 사양반! 어? 지뢰가 없어, 지뢰가 지금. 이 건설 로봇 치즈러쉬로 다 갖고 나왔는데, 슈밤. 어? 자, 이렇게 벼와 쌀을 분리하는 테란은, 네, 본인의 뼈와 살이 분리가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헉. 헉! 헉! 쓰리고? 자, 뭐 더 이상 할 게 없잖아, 지금. 자, 추적자 잡히고요. 자, 소수의 bionic 병력들이 여기 왜 남아있었던 건지 정말 미스테리합니다. 자, 애프터버너. 네. 자, 광전사까지 들어가는, 자, 찬스 토스. 이렇게 되면 찬스 토스 사 연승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자, 그러면서 아프리카의 아이엔지라는 시청자분이 점점 드립의 질이 떨어지는 듯하다. 그러게, 요즘에 내가 방송할 때 아, 드립이 아주 저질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고 있는데, 심지어 스튜디오 사장님한테도 얼마 전에 한번 들었다. 아, 마초 옛날만큼 재미가 없다 지금 이러면서 어, 슈반 위기 위압감을 느끼고 있어 지금. 예, 잘, 잘하면 집에 가서 방송하게 될지도 몰라. 자, 이러면서 광전사 두기 소환됐는데 커 불곰이 잡혀요. 슈밤. 테란은 공일업 방일업이고, 네, 광전사는 공이업 방이업. 역시 광전사 업그레이드가 좋으니까 네, 단단하죠. 그쵸? 예. 자, 이러면서 다시 한번 더 스톰 들어간다. 스톰 들어간다. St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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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톰! 무아지경에 빠지다! 슈밤! 앞전멸까지. 자, 병력 다 썰렸습니다. 지지! 찬스토스 사 연승까지 가져가고요. 자, 바로 다음 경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시청자분이 마초 개콘도 안 보는데 어떻게 드립이 늘겠어? 아, 슈밤 개콘은 존나 재미없고, 만약에 볼 거면 코미디 빅리그 같은 게 재밌지. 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바로 다음 경기 가겠습니다. 이야. 아, 우차싸도 재밌어요? 자, 여러분들 방송 보시면서 추천과 즐겨찾기 잊지 마시고요. 아, 일단 내가 그러면은, 예, 밀린 개콘이랑 그런 것 좀 최근에 있는 것들 좀 볼게. 음, 얼마나 재밌나 한번 볼게. 자, 안녕 숲세야 선수와 프로토스네요. 푸푸전 찬스토스의 경기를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폴라나이트 가시죠. 오늘 처음으로 폴라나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마초님 쉬는 시간에 에스엔엘이나 지티에스 같은 거 틀어주시면 안 됨? 방송 정지 먹어 이놈아. 내 방송 정지 먹으면 누가 책임져 누가? 어? 그거 다 저작권이 있는 거라 내가 함부로 틀면 안 돼요, 여러분. 음. 자, 일단 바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숲세야 선수 초대하고요.